여기 지금 제가 그 썸네일이라고 하면 이 썸네일로 쓴 것을 가만히 보시면 이 근력과 에너지 저장에서 에너지 저장한 것이 방출될 수 있게, 발현될 수 있게 하는 스펙트럼 순서를 고려한 재활을 훈련을 시켜야 된다. 근데 이제 오늘의 그 주제는 사실은 힘줄, 건에 염증이 생기고 또 건에 실제적인 손상이 있는 선수들을 원래의 상태대로 또는 원래보다 더 좋은 기능을 갖게끔 해주는 역할을 우리 선수 트레이너 및 이 트레이닝을 담당해주는 전문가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선수들을 트레이닝하게 될 때 특히 tendon rehab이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이것은 뭐 저의 어떤 견해를 얘기하는 것보다는 최근에 이거는 2022년에 나온 이 논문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이 논문입니다. Landing 이게 이제 물리치료 그 저널에 실린 연구 논문인데요. Landing biomechanics, 그러니까 착지하는 역학적인 특성이 이 physical activity보다 특히 남자 선수들이 patella의 그 질환, 그러니까 patella 건병이 있는 선수들, 그러니까 지금 patella도 해당이 되고 아킬레스도 해당이 되고, 저는 오늘 그냥 꼭 patella만 얘기하기보다는 그 아킬레스건도 좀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지금 이 논문은 그 올해 3월에 나온 논문인데요. 그 여러분들에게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제 무릎의 건 때문에 통증이 있거나 또는 뒤쪽에 아킬레스의 통증이 있거나 이렇게 건 질환이거든요. Tendinopathy니까 tendon과 pathology가 만나서 질환이잖아요. 이렇게 질환이 있는 선수들이나 회원님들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미지로 본다 그러면 이게 지금 건에 질환이 있는 건이 이렇게 보여진다는 거예요. 이게 한 10배 정도 올린 건데 이 정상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쁘게 모양새가 나는데 다친 건은 무릎도 마찬가지고 아킬레스도 마찬가지고 초음파를 이렇게 찍어버리면 이렇게 지금 중간에 이렇게 이 오른쪽 말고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영상의학적으로 이제 orthopedic doctor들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정형외과 의사들이 보고 아, 진짜 여기에 지금 tear, 실제적인 손상이 있네요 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오늘 이 논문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그 저 윅스트롬 박사는 사실 이쪽에서 진짜 그 햄스트링 건과도 관련해서 진짜 좋은 연구를 많이 내는 그룹이에요. 그래서 이 논문은 사실 굉장히 좀 좋은 퀄리티의 논문이다. 근데 논문 뭐 하나가 이 세상을 바꾸는 것은 아니다. 근데 현장에서 우리가 일반 회원이든 선수건 무릎이 아파서 또는 발목이 아파서 근데 그것이 힘줄과 연결돼 있고 이렇게 진단을 받은 걸 갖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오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멈칫 멈칫 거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런 논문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질환이 있고 통증이 있고 기능이 떨어진 이 건 질환자들, 선수들, 특히 선수들을 어떻게 트레이닝하는 게 좋을까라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여러 가지 트레이닝 방법이 있겠죠. 그 트레이닝 방법 중에 오늘 이 논문을 가지고 제가 조금 여기서 주는 인사이트, 혜안을 우리가 조금 보자면 총 41명의 선수들을 데리고 여기서 연구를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제 어떠한 운동을 시켰느냐 보다는 그러니까 뭐 왜 그러냐면 어떠한 운동이 중요한 거냐면 일단은 건과 관련해서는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신장성 운동이 효과적이다라는 논문들도 많이 나왔고 그런 추세로 임상에서 끌고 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등장성 운동, 즉 웨이트 트레이닝, 가벼운 밴드라든지 이러한 concentric exercise, 즉 이 단축성 수축을 써가면서 그 부위를 이렇게 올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운동 강도를 전개해 나가는 데 있어서 지금 오늘 제가 여기다가 쓴 것처럼 운동 강도를 전개해 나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어떠한 특별한 유형의 운동도 중요할 수 있지만 오늘 이 논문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여러분, 예, 랜딩 메커니즘, 즉 그 운동을 실시할 때 그리고 운동을 수행할 때 어떠한 동작으로 하느냐, 또한 그 동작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얼만큼의 힘이 나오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좀 쉽게 얘기 드리면 A라는 선수, B라는 선수, C라는 선수를 운동을 시키게 될 때 신장성 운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살짝 살짝 발을 이용해서 점프 뛰는 이 가벼운 점프를 시킬 때도 어떠한 동작으로 점프를 뛰느냐, 그리고 그 점프 뛰는 동작에 어느 정도의 부하가 가느냐, 그러니까 A, B, C에게 요 정도로만 뛰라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A 선수는 훨씬 더 많은 충격이 발목과 무릎에 갈 수 있게 뛸 수도 있고 B 선수는 또 그렇지 않게 뛸 수도 있고 C 선수는 한 중간 강도로 뛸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이제 어디에 딸려 있냐라고 봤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근력보다는 지금 여기 보시면 근력보다는 더 중요한 변인이 있다. 그래서 이 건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 운동을 시키는 게 약하기 때문에 아프다라고 그래서 계속해서 약한 부위를 강화시키는 knee extension 또는 calf raise보다는 이 왼쪽이 근력, 오른쪽이 motor control 써 있는 거 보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 논문은 뭐냐면 착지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착지를 잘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결국은 tendon에 질환이 오는 선수들을 모든 전문가들이 최근까지 나와서 동의하면서 내놓는 말들이 뭐냐면 이 tendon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부하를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능력을 넘어갈 때 tendon에 건에 질환이 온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을 시킬 때 그 tendon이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의 힘을 제공해서 그 안에서 건강해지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load capacity라고 그럽니다. 부하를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죠. 그럼 운동을 시킬 때 현장에서 운동을 시키는 사람들이 이 부하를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모니터링하는 거냐라는 거죠. 그것이 움직임 quality예요. Landing mechanic이 많이 떨리면서 떨어지느냐 아니면 굴곡이 많이 일어나지 않느냐. 오늘 이 연구는요. Extension moment. 오케이. Extension moment가 착지 moment와 함께 그 아팠던 사람들 그리고 건질환이 있었던 사람들이 다르다라는 것을 얘기하거든요. 오케이. 그러니까 분명히 landing mechanic 자체가 다른 거예요. 착지를 할 때 훨씬 더 그 부위가 더 큰 충격을 받게 된다라는 것은 지금 landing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motor control의 이슈지 근력의 이슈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꼭 착지를 시키는, 착지를 수행하는 운동을 할 필요는 없어요. 런지 동작도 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런지를 하게 되면 그것도 하나의 착지예요. 그러니까 그 런지 동작을 지금 나갔는데 그게 60cm를 나간 거냐 50cm를 나간 거냐 여러분들만이 아시죠. 50, 60cm를 넘어가가지고 75cm를 나가는 런지에서 자기의 관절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motor control적인 능력이 떨어지는 선수들은 그 거리를 줄이라는 거예요. 그 거리를 줄여서 계속해서 거기서 그 건이, 질환이 있었던 건이 이러한 부하를 문제없이 받아낼 수 있는 트레이닝 효과를 볼 수 있을 때까지 밀어야 되겠죠. 민다라는 것은 그때까지 이 운동을 진행시키는 거죠. 왼쪽에 strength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1, 2주 차에, 3, 4주 차에, 5, 6주 차에 어떻게 운동을 전개해 갈 것이냐. 그러면 이제 건질환이 무릎이나 아킬레스건이나 사실상 곧바로 신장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등장성 운동을 하시든 등척성 운동을 하시든 여기에 지금 이렇게 보여진 거 있잖아요. 이렇게 꺼멓게 보여진 것이 연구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사실은 통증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거든요. 그러나 이건 무시하면 안 되죠. 그래서 등척성 운동을 3주 정도 끌고 간 거예요. 그리고 또 보험이 되니까 가가지고 ultrasound를 한번 더 찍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보장하건대 힐링이 일어나는 거는 이 꺼멓게 왼쪽에 있는 부분이 이제 하얀 것들로 또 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하얗게 보여지는 데처럼 올라가게 되거든요. 근데 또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거기가 채워지는 것과 채워지지 않은 것이 통증이나 불기능과는 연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 그러면 이 운동 기간에 운동을 시키는 이 왼쪽에 가장 마지막 있는 이 처음 시작되는 근력 강화 기간에 tendon의 load capacity, 부하를 받는 그 능력을 보존적으로 보수적으로 끌고 가서 주관적인 선수들의 느낌을 받으며 조금 더 나간 상태에서 다시 초음파를 보고 계속해서 운동을 전개해 가고 여기서 이제 확신이 오게 될 겁니다. 런지 동작도 굉장히 안정돼 있고 런지 동작을 좀 빠르게 밀고 갔는데 한 발로 착지하는 동작에서 거의 통증이 일어나지 않고 훨씬 가드하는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는 것도 없고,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제 50cm 앞으로 나가던 것을 60cm 갈 수 있죠. 70cm 갈 수 있죠. 횟수 늘릴 수 있죠. 속도 늘릴 수 있죠. 뒷발 스텝 박스에 살짝 올라갈 수 있죠. 스텝 박스에서 앞발 밑으로 하강할 수 있죠. 그럼 이제 두 발로 실제적인 착지가 되겠죠. 착지도 바로 앞에 착지가 되겠죠. 30cm 넘어가서 착지되겠죠. 50cm 앞으로 착지되겠죠. 좀 더 높은 곳에서 박스 점프 착지되겠죠. 이런 것들이 뭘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는 선이 사선으로 올라가면서 실제적으로 구조물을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트레이닝에서 빠져나와라 라고 얘기합니다. Avoid the training that is designed to realign the disorganized tendon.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건 뭘 얘기하는 거죠? 일단 구조적으로 원래적 갖고 있었던 이런 것들로 끌고 오려고 하는 데다 포커스를 맞추지 마라. 오케이, 그럼 뭐죠? 이런 상황이 됐고 또 이런 상황이 돼도 기능적으로 통증을 감소시키면서 tendon이 발휘할 수 있는 부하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올리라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그러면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죠? 운동 부하 얼만큼의 강도를 가지고 어느 정도 지속시켰을 때 complain, 이 선수들이 불안해하거나 아파하거나 불편함이 없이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stage별로 구간별로 재활이 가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현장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이 라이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헬스 트레이너건 여러분들이 요가 강사건 필라테스 강사건 어떠한 세팅에서 운동을 시키시든지 이 그 순차적으로 load를 체계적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지금 상황에 맞게 점진적인 progression, 점진적인 진보가 있으면서 진전이 있으면서 선수들이 천천히 힘줄에 대한 구조적인 손상은 여전히 있는 것처럼 보이나 힘줄이 부하를 받아낼 수 있는 그 능력을 점진적으로 올리는 트레이닝을 디자인하셔야 되는 거죠. 그것이 무릎 앞부위건 그것이 뒤에 있는 아킬레스건, 요렇게 그 굉장히 세밀하고 뭔가 그 주의를 많이 기울인 운동 프로그램이 갈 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잖아요. 특히 저는 오늘 이 landing mechanic을 조금 더 얘기하고 싶은데, 그 지면 반력기가 없는 사람들은 이 landing이 객관적으로 숫자적으로 너무 큰 힘이 관절에 지금 전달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텐데 이 landing 메커니즘을 주관적으로 보는 스케일이 있어요. 이 뭐 Berg scale이나 또는 LESS scale 같은 것들이 있다고요. LESS. 그래서 Landing Error Scoring System. Landing Error Scoring System. Landing을 할 때 착지할 때 에러가 나는 것을 scoring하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질문에 이렇게 움직였니? 이렇게 움직였니? 이런 것들만 봐도 이 건이 아파서 온 선수들을 너무 의료적으로 이것이 원래대로 갈 것처럼 이것이 무슨 주사도 맞고 뭐 이런 것들, 아니 저는 의료계의 치료를 지금 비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선수들을 우리가 트레이닝 하다 보면 그 모델을 계속 대입시키잖아요. 애들 시합 못 뛰어요. 몇 개 날려야 된다고. 제가 미국에서 배운 선수 트레이닝은 어찌됐건 간에 timeline 안에서 선수가 빠르게 return 할 수 있게끔 돕는 직업이거든요. 이게 가만히 앉아서 너 이거 가만히 기부스하고 있고 이게 모든 게 ideal하게 최적화된 수준으로 나와야 된다. 선수들 끝나요. 끝나.
한국의 그런 선수 트레이닝의 컨셉이 의사들에게도 좀 전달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제가 간절하지만 그건 다음 얘기고, 재활을 시키는 직업에 종사하고 계세요? 예? 재활이라는 게 뭐예요? 선수가 다시 한 발을 내디딜 때 그 아팠던 발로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끔 끌고 가는 가장 마지막 부분에 이 강력한 에너지를 release 시킬 수 있는 그 힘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 재활 전문가지. 예? 그냥 그 가장 가장 최소한의 기능을 만들어주는 것은 재활 전문가는 아니죠. 재활에 참여한 사람이죠. 재활에 참여한 사람이지 재활을 끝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죠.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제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이러한 논문이 나왔을 때 이게 정답이냐? Is this correct answer? Absolutely not. 그러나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죠. 논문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거기서 하나하나 어떤 것은 착지의 기전을 생각하고 어떤 것은 또 건의 eccentric training이 어떤 부분을 감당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퍼즐 모으듯이 다 모아서 내가 현장에서 트레이닝을 하는 데 있어서 convincing, 확신이 와야 되는 거예요. confidence와 convincing. 야, 이렇게 가면 괜찮을 거야. 좋아질 거야. 그리고 다시 뛸 수 있을 거야. 그렇게 해서 실제적으로 그런 프로그램을 풀고 그렇게 갔더니 애들이 좋아졌다. 그러면 그것이 알고리즘화 될 수 있는 빅데이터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매일매일 오는 선수들을 그냥 대충대충 하는 이런 사람들은 없겠지만 머리에 생각 없이 주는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들의 트레이닝은 저는 밖에 가서 보면 보여요. 이게 서커스인지 치밀하게 계획된 디자인된 트레이닝인지. 선수 트레이너들은 이런 사람들이에요. 예? 선수 트레이너들은 서커스단의 삐에로가 아니에요. 삐에로가 아니라고. 클라운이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이것을 고민하고 같이 통증이 일어나거나 불균이 일어났을 때 이것을 잡아내고 이것이 안 일어날 수 있게끔 의료적인 처치가 다 진행된 상황에서 끌고 가야 되는 책임이 있는 거죠. 마사지만 하는 건 아니에요. 마사지는 선수 트레이닝이 아니에요. 마사지지. 마사지는 선수 트레이닝이 아닙니다. Massage is not a 선수 training. Massage is not athletic training. 마사지 전문가가 있어요. 저는 선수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데 혜안을 높이고 전문성을 높이고 지식을 높이고 선수들이 귀한 몸을 가지고 왔을 때 그것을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는 것이 선수 트레이너라고 보는 거죠.
선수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선수 트레이닝 직업을 선택하지 마세요. 그냥 관중으로 그것을 즐기세요. 선수들과 함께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부상을 당했을 때 선수들의 히스테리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들의 불안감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들의 스트레스를 내뿜는 그 부정적인, 에? 그 네거티브한 거 견딜 수 있겠어요? 함부로 이렇게 들어오지 마세요. 보이는 거 좋아 보인다고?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되는지 아세요? 오케이? 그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이 선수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은 저는 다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니, 트레이닝을 하는데 생각을 안 하고 서커스단처럼 삐에로처럼 하면 안 되지. 저를 뭐 안티한다고 해도 상관없어. 선수들이 그걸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요거 조금 세게 이렇게 이거 치고 뭐 선수 다 알거든요. 지금도 이 240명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중에 선수들이 제 걸 들어요. 선수가 얼마나 똑똑한지 아세요? 눈치가 얼마나 빠른지 아십니까? 이 무릎이 이렇게 왜 아픈 거예요? 똑바로 대답 못하면 끝이에요, 여러분. 아웃! 논문을 못 읽는 거에 대해서 저도 안타깝게 생각해요. 영어가 안 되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극을 주는 거잖아요. 아, 구글 번역기라도 돌려서 이런 페이퍼가 있을 때, 오케이? 진지하게 생각하고 양심적으로 진정성을 갖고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아, 정말 배울 게 많구나. 아, 그 건을 그 랜딩 메카닉 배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오늘 짧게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뭐 대퇴슬개 통증 증후군, 발목의 통증 하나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주말 세미나 같은 데 가면은 뭐 이것 때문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저를 포함해서 현장에서 이 세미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을, 여러분 제 이 라이브를 듣는 분들은요, 시간을 좀 내서 그분들의 퀄리티를 다 검증하세요. 저도 검증하시고, 이 사람이 나에게 진짜 교육을 할 수 있는 급인가, 선진 트레이닝을 경험했고, 나가가지고 무슨 세미나 하나 듣고 막 이렇게 전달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이 사람은 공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공부를 했고, 공부를 더 할 것이고, 그런 문화 가운데서 나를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인지 그렇지 못한 사람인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애매한 세미나를 하나 듣느니 교육을 듣느니 여러분들이 제가 채팅방에 올려놓은 논문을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다. 제가 짧게 짧게 이런 것들을 해드릴 테니까 정신 순화도 하고 회원들 앞에서 선수들 앞에서 떨리지 말고 제대로 된 훈련을 제공할 수 있는 이런 논문들을 보세요. 이런 논문들을 보시라고. 그런 어떤 노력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노력이 들어가 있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쉽게 쉽게 이런 트레이닝을 할 수 있겠습니까? 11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어느 현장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든 성장하고 그 다음에 자라나지 않으면 트레이닝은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전문성을 갖지 않고 할 때 큰 상처를 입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길 바라고, 오늘은 제 세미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재활 이 논문을 여러분들의 채팅방에 올려드릴 테니까 꼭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